아니, 몰라. 알바로 갑니다. 너무 더워서 얼음을 물고 가고 싶어요. 저는 학원에서 일하고 있는데요. 별로 안 더운데? 오늘 하늘이 신기해요. 에어포스 원 선물 받았습니다. 기대가 돼요. 헐. 진짜 예뻐. 진짜 예쁘죠? 끝. All white. 브이로그
어, 들어와, 들어와.
인스타 시작하신 소감이 어떠세요? 아, 인스타
<laughs> 아, 저희 채널도 재밌는 자료 많이 올라오니까 재밌는 영상.
네? 자료요? 무슨 자료요?
<laughs>
안녕.
소감, 심정이 어떠세요? 밥 먹으러 가는 심정이 어때? <laughs> 그치?
우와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나 팬텀 팬픽 오랜만에. 저희는 팬텀 팬픽으로 갑니다.
안녕.
안녕.
마지막이라는 생각.
우와.
얼굴은 안 나와.
네?
왜 자꾸 기대를 해?
폴라로이드 찍었어요. <laughs> 아직 현상이 안 되고 있답니다. 잘 나왔는데?
가기 전이라고 지금.
유한이가 가방을 뒤집어서 꺼냈어요.
자, 가방 안에 뭐 있는지 볼까요?
와, What's in my
What's in my bag을 바닥에 설 생각인가 봐요.
자, 양치.
뭐 많네요. 립밤이 몇 개예요? 아, 그게 뭔가요, 박재영 씨?
근데 가방에 이상한 느낌 나가지고 뭐지 했더니 약 4, 5시간 전 볼링장에 있었던 손소독제인 거
아, 절도죄로 체포하겠습니다. <laughs> 절도. <laughs> 와. 저희는 택시를 타고 토미야로 갑니다.
점심에 처음 와봐가지고 저녁에 한 번 오고.
토미야입니다. 엄청 맛있는 우동집이에요. 여러분들 꼭 와보세요. <laughs>
내 자리.
저희 유튜버가 한 명 더 있는데 제 메뉴판을 뺏어가가지고 <laughs> 갑자기 하네요.
아, 여기는 정부청사역 맛집 메밀전 맛집 토미야입니다. 이거 진짜
아직 제 건 나왔어요.
<laughs>
이거는 토미야 무슨 우동이지? 우동이고요.
북카케.
돈가스 서비스로 주셨어요. 다 먹었음. 다 먹었음. 어린이집 애들 물놀이하고 있어요. 좋겠다. 제 최애 카페, 카페 알토에 왔습니다. 두둥. 엄청 조용한 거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카페 알토 공부하러 와서 민경이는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를 시켰고요. 저는 돌체라떼 샷 하나만 들어간 걸 시켰습니다. 제가 카페인에 민감해서. 그리고 이것도 완전 빡빡한 과자입니다. 아그작 아그작. <laughs> 그렇다면 저희는 공부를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제가 열심히 공부하느라 클로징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민지의 이불과 함께 클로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안녕. 바이바이.